신혼입니다. 초코볼을 꽂이고 초코볼을 여기 묻히고 꽂으면 진짜 맛있어진다. 해볼게. 오, 잘 들어갔네. 된다.
이 초코볼 이름이 뭔가요?
나도 모르는데.
몰티저스잖아요.
맞다. 볼티셔츠입니다. 두 개만 올리고 다 먹으면 또 먹을게.
네, 좋아요.
음, 음, 맛있다. 음, 맛있나.
목 막히면 이것도 한번 먹으세요.
음. 핫도그 그만 먹을래.
<laughs> 이거, 이거 두 입 먹은 핫도그 이거 누가 먹어 이제?
내일 먹을게.
아, 내일 먹는다고?
응.
<laughs> 알았어.
안녕.